자, 안녕하세요. 플래시김입니다. 오늘은 작년이랑 마찬가지로 한 가지 컨텐츠를 준비해서 왔습니다. 바로 1년 동안 제 유튜브는 얼마나 성장했을까에 관하여? 뭐 아무튼 작년에도 이런 걸 했어요. 2022년 12월 31일 날 그 컨텐츠를 찍어서 업로드를 했죠. 그렇게 찍어서 올린 영상을 보시면은 작년 1년 동안 조회수는 116만 회, 재작년에 비해 51%가 늘었던 수치였고요. 시청 시간은 62%가 늘었고 구독자가 2300명 늘었었고 수익은 재작년 대비 70% 많았었죠. 물론 수익은 비공개 처리했지만. 근데 오늘은 수익까지 전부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1년 성장기를 같이 살펴보시죠. 현재 제 구독자는 12,860명입니다. 조회수는 277만 회, 작년 대비 무려 139%가 늘었고요. 시청시간은 16.5만 시간으로 작년 대비 역시나 112%가 늘었습니다. 구독자는 6,500명 늘었고요. 작년 대비 176%가 늘었습니다. 수익이 작년 대비 얼마나 늘었는지가 안 나오는데 1년 동안 466만원을 벌었네요. 야이씨, 1년 동안 겨우 저거 번 거야? 그 고생했는데? 하지만 이게 중요하죠. 지금 보시면 이게 조회수 그래프인데 근 한 달 동안 막대기가 확연하게 굵어졌어요. 뭐 이유는 아시다시피 다 그 게임 덕분이죠. Baldur's Gate 3. 아직까지도 연재 중인 저의 효자 게임이고요. 2024년에는 이제 뭘 할지가 고민인데 이거 보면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게임을 할 거면 GOTY로 선정될 만한 게임을 찾아서 해야 한다. 여담으로 그 이야기 할 텐데 저한테 발더스3를 추천해주신 시청자분이 계시거든요. 근데 이름이 누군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분이 언제 한번 그 이야기 한 적 있으세요. 내가 발더스3 추천해준 건데 왜 언급 안 해주시냐고. 아, 이 기회에 말씀을 드리자면 이름이 기억 안 나지만 어쨌든 시청자 A님, 저에게 발더스3라는 게임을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시청자 A와 같은 분들이 저에게 GOTY로 선정될 만한 떡상 게임을 추천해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청자층을 조사한 그래프도 살펴봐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파란색 그래프가 신규 유입된 유저들이고요. 보라색 그래프가 재방문 시청자입니다. 근데 11월 말쯤에 신규 유저들이 대폭 들어오게 되고 그 이후로 제 채널을 찾는 사람들이 더더욱 많이 늘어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자면은 제 영상이 이때쯤에 이제 알고리즘이 떴는데 저의 헤어나올 수 없는 매력으로 인해 그중 상당수가 제 채널에 이제 정착을 했다는 거죠. 근데 왜 이 많은 사람 중에 85%는 구독을 안 하셨죠? 뭔가 이유가 있겠죠? 제가 그만큼 영상을 만족스럽게 만들지 못했거나 채널 운영을 이상하게 했거나. 아무튼 재밌게 보신다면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올해 초에 롤 영상을 1년 동안 유지하려고 하다가 6월쯤에 노선을 틀어서 다르게 갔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롤도 경험이었고 노선을 바꿔탄 게 옳은 선택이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제가 라이브 방송을 많이 하는데 아시다시피 이제 코리아 트위치가 내년 2월 말에 영면에 들게 되잖아요. 그래서 치지직으로 갈아타려고 했는데 플래시김 아이디를 누군가 쓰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내가 글을 봤어요. 이미 플래시김 아이디 만들어 놓았으니까 말만 해주면 무상으로 아이디 양도해 주겠다고 했던가? 뭐 이걸 보실지 모르겠는데 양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해주신다면 뭐 어쩔 수 없이 다르게 제가 만들어야 하고요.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고요. 2023년 올해는 작년과 마찬가지로 정말 최고의 한 해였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가오는 2024년에도 저와 함께 주실 거죠? 그럼 이상 저는 종합게임 공략 스트리밍 영상을 진행하고 있는 유튜버 플래시김이었고요. 올 한 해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